안녕하세요. making show예요. 오늘 만들 주제는요, 핫소스, 매운 소스 같은 그런 소스예요. 네, 준비물부터 소개하죠. 네, 준비물을 꺼내놨는데요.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살짝 진한 주황색 아크릴 물감, 제가 직접 만든 수제 고춧가루인데요. 이건 나중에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레진, 경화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꺼운 종이, 널판지나 그런 것도 괜찮고요. OH 필름도 괜찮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준비물 다 소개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처음에는요, 종이를 꺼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똑같이 해야 됩니다. 저는 스푼으로 예전에 했었는데 스푼은 제가 좀 불편이 있어서요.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똑같은 양으로 해야 됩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숟가락을 이용해 주시면 더 좋고요. 네, 자, 경화제를 짭니다. 네, 경화제를 짰고요. 다음은 레진을 짜겠습니다. 네, 레진도 다 짰고요. 자, 이번에는 물감을 섞어야 됩니다. 네, 물감은 거의 한 방울 정도면 충분하죠? 더 원하시는 분은 이쑤시개로 참고하세요. 저는 이쑤시개로 참고했네요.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섞겠습니다. 여기와 여기를 같이 믹스. 네, 다 섞었는데요. 제가 지금 물감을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조금 그냥 보통 주황색으로 했어야 됐나 봐요. 그래도 성공작이 나오겠죠? 네, 여기다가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든 고춧가루. 이거는 보통 한지 거기다가 물감 살짝살짝 묻히거나 아니면 그냥 보통 얇은 A4용지 그런 데다가 물감을 살짝살짝 묻혀서, 네, 엄청 얇게 자르시면 됩니다. 네, 다 섞었습니다. 네, 매운 핫소스 고추장 그런 게 완성됐는데요. 걸쭉해야 됩니다. 걸쭉.
네, 그럼 완성인데요. 예쁜 그릇에 담아야겠죠? 저는 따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저는 플라스틱 점토를 가져왔습니다. 이 플라스틱 점토는 굳으면 플라스틱처럼 단단해지는 점토인데요. 이걸 모양을 만들어줘야겠죠? 네, 쪼물딱 쪼물딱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네, 대부분 좀 부드러워졌으면 이거를 돌돌 돌려서 이런 다음에 꾹 누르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조금만 이렇게 오므리면서 돌려주시면 모양이 되거든요. 그리고 금을 이런 틈 사이사이를 이거를 잘 막아주면 시간이 좀 걸려요. 아니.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는 어려우니까 이 뚜껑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원래 이게 틀이 있으면 더 좋은데요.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제 이름이 정말 멋지긴 하죠. 제가 지금까지 생각해봤는데 매이킹 쇼 멋지죠? 여러분, 제가 잠시 만들 동안 구독, 추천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많이 눌러주세요. 꾹! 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전에 만들었던 소스를 이렇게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보이시죠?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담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쓸어 담아서 이렇게 돌돌 말면 죠? 주시면 됩니다. 먹음직하죠? 저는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10시 정도 되는데요. 치킨 먹고 싶었는데 식사 저 보고요. 저 여기서 처음 말하는 건데요. 저 남자예요. 네. 이렇게 거의 다 담아가네요. 네. 네, 이거는 너무 길어서 스킵하겠습니다. 네, 다 담았는데요. 제가 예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지금 색깔 때문에 망쳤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재밌게 보셨죠? making show 오늘이 두 번째 영상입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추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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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요. 구독은 꼭 꾹 누르시고 가셔야 돼요. 네, 끝입니다. 안녕.